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더 정확한 중국 경제 이야기 차이나 이코노미 채널 씨이씨입니다. 오늘도 중국경제금융연구소 전병서 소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어, 저희가 이 헝다그룹 파산 관련, 어, 뉴스에 대해서 좀 심층적으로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 헝다 왜 이렇게 민감하게 시장이 반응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으로 과연 헝다 어떻게 처리될 것인지 정말 기-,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소장님과 깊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헝다 부동산의 처리는 지금 뭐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관심사죠.
네.
그래서 어떻게 처리하냐에 따라서 이게 뭐 금융시장에 대한 충격도 굉장히 커질 건데, 그게 답은 해남항공이 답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헝다를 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습니다만은 전 세계 세계적인 권위를 가진 그 삼 대 신용평가회사가 이미 사형 선고를 내렸는데, 사망 선고를 내렸는데 왜 이거를 부도를 안 내냐, 중국 정부는.
네. 네.
이제 그게 좀 이제 의문인데요.
음.
그게 답은
그러니까 회사채는 부도 났다고 평가를 하는 거죠, 지금?
그렇죠.
예.
그 회사채 부도 났다는 회사가 부도 났다는 거죠.
네.
근데 문제는 보시면 이 차트에 답이 있는데, 보시면 현금 흐름은 이게 뭐 이백사십이 퍼센트에서 매출 대비해서 칠십삼 퍼센트 현격하게 떨어졌고, 문제는 이 빨간 선입니다.
음. 네.
빨간 선은 뭐냐면 헝다는 이제 건설회사니까 하청회사가 있잖아요.
음.
그 건자재, 뭐 시멘트 이런 걸 납품받고서 아직 돈을 안 내준 돈, 이게 구천오백십일억 원이 있어요.
네. 음. 아.
일억 위안이요.
네.
그 일조 가까운 이제 돈, 그 백팔십조 가까운 돈이 하청업체 납품 대금이라는 거예요.
어, 그럼 연쇄부도 가능성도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요게 지금 문제인데, 그래서 왜 정부가 즉시 부도를 못 내냐 그러면 이제 뭐 언론에서는 대출금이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부채가 일조 구천육백억인데 이 중에서 차입금, 은행 장단기 차입금은 육천삼백삼십팔억밖에 안 돼요.
예. 네. 음. 음. 네.
근데 그거에 한 일 점 오 배가 되는 게 미지급금이 구천오백십일억 위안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실제적으로 은행이 대손 처리하거나 뭐 이러는 것들은 차입금 육천삼백팔억 원 요것만 정리하면 되는데, 그러면 이제 끝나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이게 하청업체 대금은 이건 은행이 뭐 처리하는 게 아니고 헝다가 줘야 되는 돈이죠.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 금액이 이게 지금 그 백칠십일조 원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이 문제가 이게 정부가 함부로 헝다를 부도내거나 쉽게 처리할 수 없는 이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은행은 어느 정도 이걸 감당하더라도 이 개, 어, 기업, 그 하청 기업들은 그냥 바로 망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헝다를 보면은 지금 그 팔월 달까지 매출액을 보면요.
네.
전체 이 부동산 회사의 매출액 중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한 사천삼백억 위안 정도를 해가지고 점유율로 보면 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랭킹으로 보면 삼 위 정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금년도에 보시면 그 대부분의 이제 회사들이 매출액이 작년보다가 늘었어요.
음.
근데 이제 일, 이, 삼 등 하는 회사들의 경우들은 이 증가폭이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일 등 하는 이제 벽계원이나 이 등 하는 만과 같은 경우는 정부 정책에 따른 이제 deleveraging을 했고, 헝다 같은 경우는 이게 이 스스로 내부적인 캐시 플로우 문제 때문에 이게 판매가 안 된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이 top fifteen 중에서 유일하게 마이너스 성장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 전체적인 영향은 만약에 헝다가 부도나서 완전히 다 턴다고 하더라도 부동산 업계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점유율밖에 안 된다.
네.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프로젝트 파이낸싱 뭐 다 한 거고, 순수 자기 돈으로 투자한 걸 보면 헝다가 일 등이에요. 그래서 돈을 많이 끌어서 자기 돈으로 질렀는데 요거는 점유율이 한 육 점 육 퍼센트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유일하게 상위 열다섯 개 회사 중에서 매출액이 감소했어요. 그래서 이건 이제 금융위기, 신용위기를 감안한 거죠.
그러니까 사이즈는 큰데 성장이 떨어졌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떨어졌다는 이유가 사람들이 부도 소문이 돌기 때문에 그 회사 아파트를 안 산 거죠.
음.
그래서 지금 이제 헝다의 채무 만기 도래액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에 만기가 많이 돌아와요.
네. 음.
그래서 한 이조 위안 중에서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가장 많이 돌아오고, 그 다음에 이자 지급일도 보면은 이제 이십삼 일, 오늘 지금 돌아오는 게 있고, 요건 이제 갚는다는 건데, 요게 끝이 아니고, 이제 시월 달에 이게 백사십팔억짜리 하나 있고, 연말에 이백오십, 어, 이억 오천오백만 불의 이자 지급 일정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 갚는 일억 천구백만 불보다도 더 큰 것이 이게 이제 시월 달에도 있고 십이월 달에 있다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연말까지 봐야 된다는 게 이것 때문이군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데, 그래서 하여간 어쨌거나 지금 그 헝다 문제는 차입금보다는 미지급금이 더 문제다. 그래서 차입금은 이게 이천사백억, 뭐 삼천삼백억, 단기로 갚아야 되는 이천사백밖에 되지 않지만 미지급금은 이거 구천오백억이 넘는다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역대로 중국이 민영 대기업을 부도 처리한 게 보면 바오샹은행이라고 그 이것도 예전에 한국에서 뭐 난리를 쳤는데 이 내몽고 쪽인가 그쪽에 있는 그 지방은행이에요.
네.
이 회사가 부도나면 뭐 그때 평가를 했더니 중국의 은행들이 뭐 사천 개, 오천 개가 부도난다.
음.
그래서 중국의 금융위기 온다. 이런 얘기들이 유튜브 찾아보시면 무지하게 많아요.
네.
그때 오천이백억 터졌는데 지금 중국 여전히 바오샹은행은 멀쩡하게 이제 그 영업하고 있고, 해남항공 말씀드린 것처럼 칠천억 위안 정도 터졌는데 지금 여전히 이제 상장된 회사로 있죠.
네. 네.
그 다음에 롱추앙 중국이라고 한 사 등에 하는 회사가 한 일조 정도 있었고, 이번에 헝다가 한 이조 정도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헝다는 그 역대 부도회사 중에서는 부채 규모로는 가장 커요. 그래서 요 회사들은 그럼 어떻게 처리할 거냐는 거 보면 해남항공이나 이제 바오샹은행이나 이 롱추앙 집단 같은 요 회사들의 경우로 같이 보면 되는데, 해남항공이 이제 가장 최근에 부도가 났는데요.
네.
그래서 해남항공도 보면 지금 왼쪽에 차트를 보시면 현금 흐름이 급속도로 나빠집니다.
음.
그리고 이제 단기 채무의 비중이 뭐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되고요.
네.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서 십칠 년 동안 해남항공이 아주 적극적으로 공격적인 투자를 해요. 음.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칠 년에 유동성 위기를 맞고 이천십팔 년에 자구 노력을 했지만 이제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해남성 정부가 개입을 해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에 파산 선언을 하고 구조조정을 들어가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서 오월 사이에 이제 복성 상해 푸싱그룹하고 아이지엔그룹이 이제 전략적 투자로 돈을 집어넣고, 이제 구월 달에 이 지금 랴오닝 빵다 그룹이라는 회사가 이제 이 지분을 인수해서 이제 대주주로 예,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해남항공을 보면은 그 회사를 네 개로 갈라요. 항공 분야, 공항 운송 분야, 금융 분야, 상업 분야 이렇게 나눠서 항공 분야는 이제 그 랴오닝 빵다 집단이 인수를 해서 대주주가 되고, 공항 이거 운영한 해남 공항 운영은 해남 발전 홀딩스라고 하는 회사를 해남성이 만들었어요.
음. 음. 네. 음.
얘가 이제 인수를 해버리는 거죠.
네.
그리고 금융이나 상업 부분은 이제 해남항공의 원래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아직도 이제 회사는 분리하지만 전략적 투자가를 찾고 있고, 그리고 부동산이나 이제 은행업 이런 것은 다 정리 매각을 이제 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이 바로 지분구조 조정인데, 기존에 있던 주주 해남항공의 이제 육십오 퍼센트 지분을 가진 대주주 지분은 경영 책임을 물어서 소각을 해버리는 제로를 만들어 버립니다.
아.
그리고 이제 새로운 대주주, 예를 들면 랴오닝 팡다 집단이 이제 제삼자 배정을 통해서 지분을 갖고 들어와서 얘가 일대 주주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대주주가 바뀌는 겁니다.
음. 회사는 그대로 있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화샤싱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화북성에 있는, 우리 같은 경기도에 있는 대표적인 부동산 회사인데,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영업상 현금 흐름이 대폭적으로 나빠져요.
네.
그러다가 이제 부도가 나는데 어떻게 했냐 그러면 먼저 대주주가 자금을 집어넣어요.
음. 네.
근데 이것 갖고 부족해서 전략적 투자가를 이제 유치를 하고 자산 매각하고 이제 이렇게 했지만 역시나 부족해요.
음. 네.
그래서 하북성 정부가 이제 개입을 합니다.
음.
그래서 자금 지원하고 정책 지원을 하고 금년 이월 달에 채무조정위원회를 설립을 해요.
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채무조정을 실시하면, 채무조정을 실시한다는 것은 부채를 채권자들 모아놓고 어차피 돈 못 주니까 깎아줘라, 탕감해줘라.
음. 네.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그 부채는 이제는 이자를 못 내니까 이걸 출자 전환해라.
음.
요런 걸 하는 게 바로 채무조정위원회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금융당국이 일부 자산 매각하고 프로젝트도 파는 걸 수 있는 건 팔고, 그리고 일부 부채를 조정을 해줘라. 그래서 예를 들어 백억 있으면 이십억은 네가 손실 보고 감액해줘라.
음.
그리고 예를 들면 그 팔십억에 대해서는 주식으로 전환을 해라. 이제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한 거죠.
음.
그래서 지금 그렇죠.
금융당국이 나서서. 예.
그래서 이제 중국의 그 민영 대기업의 부도 처리를 어떻게 하냐 그러면 결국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가게 됩니다. 일 단계는 기업의 자구 노력, 대주주가 자금 집어넣고 자산 매각하고 전략적 투자를 유치하는데 이래도 해결이 안 되면 이 단계로 지방정부가 개입을 하게 돼요.
네. 네.
그리고 지방정부가 돈도 집어넣고 이제 은행들한테 자금도 공급하게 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정부가 이게 관여했다고 하면 시장이 일단 안심을 하는 거죠. 아, 이제 더 이상 나빠지진 않겠구나.
음.
근데 이제 관심은 이거죠. 어, 그런데 왜 중앙정부가 관여를 안 하고 지방정부가, 아까 화샤싱푸도 그랬었고 해남항공도 해남성정부하고 하북성정부가 들어와서 구조조정을 하는 거죠.
네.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일에 국무원의 금융위원회가 이런 이제 결정을 내립니다. 지방금융의 리스크가 생기는 것은 일차적인 책임자는 중앙정부가 아니라 지방성정부다. 그래서 지방성정부가 맡아서 처리를 하라는 거죠.
음. 네.
그리고 지방성정부가 이제 자금 지원하고 뭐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그럴 경우에는 지방성정부가 요청을 하면 중앙은행이, 인민은행이 돈을 대출을 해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런 방식을 통해서 지방정부가 해결을 하는 방식으로 이제 가게 되고, 그렇죠.
음. 해결의 주체가 되게끔.
그래서 일단은 지방정부가 들어왔다고 하면 이거 무조건 해결이 되는 거죠.
예. 정부가 들어오는 거랑 비슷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삼 단계가 되면 이제 지방정부가 들어와서 시장을 안심시키고 운영자금 제공하고 사업부를 이제 정리를 하고 나면 삼 단계로 채무조정위원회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기업 자산부채를 조정을 하는데, 요때 바로 채무조정위원회라고 하는 것은 이 주식은, 대주주의 주식은 요건 소각해버리고 이제 없애버리고, 대신 채권에 대해서도 이자 지급을 못하게 되니까 요거를 출자 전환하고, 그리고 제삼의 전략적 투자가를 모셔오는 것, 이제 그렇게 해서 자체 자금 능력을 확보하는 것, 요게 이제 삼 단계로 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회사가 살아나면 제삼의, 그러니까 대주주가 바뀐 상태에서 회사가 다시 살아서 가는 요런 삼 단계 구조를 간다는 거죠.
네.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헝다 같은 경우는 지금 일 단계 기업 자구 노력 단계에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부족하게 되면 바로 이제 아마도 광동성 정부가 여기에 관여하게 됩니다. 심천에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광동성 정부가 들어오게 되면 일단 시장은 안심할 수밖에 없고, 음. 그러나 문제는 이게 광동성 정부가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기존 주주들 채권자는 무조건 손해봐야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기존 채권자하고 주주들이 손해보는 전제 하에서 제삼의 투자가를 만들어서 이제 대주주를 바꿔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은 헝다는 일 단계에 와 있다는 얘기고, 그래서 지금 이제 왜 헝다가 해외 투자가한테는 큰 공포냐 그러면 음.
네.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대기업의 부도 처리는 자구노력, 지방정부 개입, 자산 매각, 부채 구조 조정, 그리고 전략적 투자가 유치를 하면서 기존 주주의 지분율을 빵을 만들어버리는 대주주 교체가 생깁니다. 근데 이게 이제 투자가 입장에서는 왜 공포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왔습니다만은 이게 중국 내부는 조용한데 홍콩이나 이제 미국이나 유럽의 투자가들이 더 깜짝 놀란 것은 바로 첫 번째 채권을 갖고 있는 채권 투자가는 부채 구조조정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채무를 백억 갖고 있으면 예를 들어 오십 퍼센트 쳐라.
음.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 버리면 원금이 오십 퍼센트 날아가는 거죠. 그리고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도 어차피 회사가 이자를 못 주게 되면 출자 전환을 해라. 그렇게 되면 이제 낮은 가격에 이 이제 감면으로도 손실을 보고 출자 전환할 때도 이제 가격이 똥값에 예를 들면 이거를 출자 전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위험이 있고, 그 다음에 기존에 주식을 갖고 있는 주주들의 경우는 기존 주주의 지분은 소각을 해버려요. 그래서 빵이 되는 거죠.
그럼 지금 이 해당, 해당 종목을 갖고 있는 주주의 경우에는 아, 대주주.
근데 대주주요. 대주주 지분은, 그렇죠.
아, 소액주주들 말고요.
대주주 지분은 소각을 해버리고 새로운 이제 제삼자의 민간 대주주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아, 네. 음. 아, 지금 투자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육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다는 쉬자인의 그 지주, 지분, 지분을 소각해버리고 그것을 이제 전환시킨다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그 대체를 하는 제삼의 전략투자가가 현차를 갖고 들어오는 거죠.
대체를 하는. 음, 네.
그래야 회사가 현금이 있어야 돌아가니까 그렇게 가는데, 문제는 이제 기존 투자가들 입장에서는 이것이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죠.
음, 네. 아, 네.
그래서 이 부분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부채 채권을 갖고 있는 투자가들이 그 채권을 주식으로 전환해버리면 주식 숫자가 늘어나는 거죠.
네. 음, 희석되겠네요.
그렇죠. 희석이 되는 문제가 있고, 또 채권으로 전환한 사람들이 주식시장에서 팔아버리면 물량 압박이 또 생기는 거죠.
예. 네. 네.
그래서 주식 투자가도 당연히 이것이 손해를 보게 되고 채권 투자가도 당연히 손해를 보기 때문에 지금 삼 대 신용평가회사가 거의 부도 등급이라고 내리는 순간에 해외 투자가들은 멘붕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음, 네.
그게 이제 해외 투자가들이 공포에 떨었던 가장 큰 이유다. 근데 이제 그 관심사 하나는, 그러면 이 세계적인 권위를 가진 세계 삼 대 신용평가회사가 다 이미 부도라고 판정을 내렸는데 왜 중국 정부는 이거를 부도를 이걸 안 내고 있냐 이거죠.
네. 네. 음.
질질 끄냐 이거예요.
네. 부도 아닌 부도라고 봐야 되나요?
그렇죠.
네.
근데 뭐 주가를 보거나 뭐 신용평가 등급을 보면 이건 이미 실질적인 부도고 살아날 가능성이 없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는 이제 부동산 기업들 길들이기를 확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정부 정책에 반하면 어떤 이제 일이 벌어지는가를 이 샘플로 보여줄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중국 정부가 이제 공동부유론을 얘기를 하면서 부동산 가격을 안정시키겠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삼자녀를 갖게 하는 데 있어도 최대 난제가 사교육비하고 부동산 가격인데, 이걸 이제 활용하는 데 있어서 헝다를 쓰게 되면 뭐 세 번째에 랭킹 올라간 회사가 이게 부도가 날 정도다 그러면 사람들이 부동산에 대한 선호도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네. 부동산을 안정화시키는 굉장히 주요한, 예.
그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지난주에 우리가 그 영상을 하나 내보냈지만 이게 공동부유론에 또 하나는 기업의 부채를 낮추고 이것이 증시로 자금을 끌어들여야 되는데, 지금 헝다 사태가 아이러니하게도 부동산에 몰려가 있는 돈을 증시로 끌어오는 효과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아파트 분양받다가 저거 회사가 부도나서 완공이 안 되면 내 돈 깨지는 거 아니야.
음. 네.
그리고 이제 아파트 관련되는 부동산 관련되는 금융상품에 재테크 상품에 돈 넣었다가 원금을 못 돌려받으니까 거기에 돈 넣으면 안 돼.
네. 음. 네.
그럼 어디로 오냐? 주식시장으로 돈이 오는 거죠.
음, 새로 상장되는 거에 투자해.
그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보면 최근에 거의 한 사십 일 가까이 중국 증시의 거래대금이 조단위가 넘어가는 것, 이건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 거죠.
네.
그래서 헝다를 한편으로 보면 이것은 굉장히 이게 비관적인 상황처럼 보이지만 중국 정부가 부도를 안 내고 있음으로써 이것이 증시에는 아이러니하게도, 왜냐하면 해외에서 터지는 것이 중국 본토는 아니라는 거죠.
음. 네. 네.
손실은 해외 투자가 보고 중국 본토 안에서는 오히려 자금이 유입되는 효과를 이걸 노릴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증시에 대한 영향은 상당히 제한적이고, 물론 미지급금으로 인해서 연쇄부도는 그것 때문에 방치는 안, 안 하지만, 어, 그럼 조만간에 광동성이 개입하는 그림을 좀 그려볼 수가 있겠네요.
당연히 이제 광동성이 들어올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정부가 이렇게 이제 세계적인 신용평가회사가 부도 처리를 하라고 하는데도 두는 이유는 첫 번째는 이 미지급금이 너무 많다.
음.
하청업체들이 연쇄적으로 부도 날 수 있는 위험이 있고, 이게 이제 부도가 나면 은행들이 선제적으로 대출을 회수해가지고 이걸 부동산 업계 전체적으로 이제 부도의 함정으로 몰아넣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음. 네. 사-, 세계의 레드라인을 건드리지 않은 회사들도 위험해질 수 있는.
그렇죠.
예.
서로 자금을 이제 빨리 회수를 하기 때문에 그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헝다를 빨리 처리를 안 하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중국이 내수경기가 지금 좋지 않단 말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내수경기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회사를 부도냈을 때 이것이 파급 효과도 있고 소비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이라는 게 이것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시멘트, 철강부터 시작해서 화학부터 시작해서 가전제품, 가구, 자동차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헝다 처리를 이제 공식대로 그대로 에프엠대로 해버렸을 경우에 중국이 지금 부양하려고 하는 내수 경기 부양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헝다 문제는 아주 시간을 두고서 소프트 랜딩을 시킨다. 그리고 이것은 부도를 내서 처리하기보다는 헝다의 주인만 바꾸는, 예를 들면 세장의 주인만 바꾸는 전략으로 정부가 가려고 하는 거죠.
연착륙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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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시장은 계속적으로 뭐 이자를 못 갚는다든지 또 이제 이 원금을 상환 못 한다든지 이런 것에 대한 충격을 계속적으로 이제 받을 수밖에 없죠.
음. 네. 음. 음.
그러나 중국 정부는 이 헝다의 부도 처리를 안 하고 지연하는 것은 뒤에 아까 말씀드린 그런 네다섯 가지의 꿍꿍이 속이 있고 이것이 지금 중국 증시에 있어서는 네거티브하지 않다는 겁니다.
음. 네. 음. 그럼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시기의 문제 같은데 이거를 일부러 지연하는 것도 있지만 그게 방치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가장 중요한 이 단계인 광둥성의 개입의 시점을 어느 정도로 예상하고 계시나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볼 때는 먼저 이 광동성의 입장에서는 전략적 투자가를 누구를 할 것인가가 이게 중요를 해요.
네. 음. 아, 사전 조율을 먼저 해야 된다.
그렇죠.
예, 예.
그걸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이천이십 년 뭐 이때는 일 등을 했던 회사고 지금도 위기에 있지만 삼 등을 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를 인수를 해버리면 중국에서 확실한 일 등을 하는 회사가 되죠.
네. 네.
예를 들면 우리 대우건설 부도났을 때 그걸 이제 빅가이가 인수를 해버리면 확실한 일 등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는 이제 이 회사들이 다 이제 심천에 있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걸 심천에 있는 회사한테 줄 것인지 아니면 재무가 건전한 다른 성에 있는 회사가 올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회사를 누구를 주냐에 따라서 이제 광동성의 입장에서는 이 세, 그 전국에서 삼 등 하는 회사가 다른 성으로 가버리면 이것은 세수를 그만큼 놓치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제가 볼 때는 아직 이 회사를 대체하려고 하는 회사를 고르고 자금을 얼마를 넣어야 될지를 실사를 해야 되는 거죠.
음. 네.
그 문제가 이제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아마도 이제 헝다가 그 일억 평 이상의 이제 토지를 그 사이에 사놓은 게 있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실제로는 돈이죠.
음.
그리고 이제 지금 전국에 뭐 백오십 개 이상의 사이트에서 지금 건설 공사를 하고 있고, 이 갖고 있는 그 부동산 플러스 현재 진행하고 있는 공사의 시가를 쳐도 이건 이조가 넘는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얘들이 지금 갖고 있는 부채 일조 구천오백은 충분히 갚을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게 팔리냐는 문제는 별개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헝다 입장에서는 우리를 살려주기만 하면 우리가 이거 팔아서 충분히 부채를 갚을 수 있다고 이제 세게 로비를 하겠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와중에서 정부는 계속적으로 이제 저울질을 하되, 제가 볼 때는 뭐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중국은 기업이라는 것이 그 게하고 같아, crab하고 같아서 한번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다시 빨개졌다가 파래질 수 없습니다.
네. 네. 그 사실 그 헝다 아파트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고 들었거든요.
그럼요.
최고의 아파트를 했는데 지금은 조, 줘도 안 사는 <laughs> 그렇게 돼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개가 쪄진 상황이니까 좀 이미지 회복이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중국으로서는 이것을 헝다를 이제 주인을 바꾸는 그 전략으로 가려고 하는데, 거기서는 이 소프트 랜딩을 시켜야 되고, 그리고 내수 경기에 크게 충격 주지 않고 이 건설업의 생태계에 이 큰 충격을 안 주고서 가려고 하면 약간의 시간하고 또 확실한 선수가 누가 봐도 어, 저 회사는 헝다를 인수하게 되면 정상화 시킬 수 있어 하는 신뢰성 있는 회사를 이제 끌어들여야 되는 거죠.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전에 이제 헝다 그룹 파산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시리즈를 진행할 때 초반에 얘기해 주셨던 부분 중에서 어떻게 보면 이것이 좀, 어, 비교적, 어, 완만히 해결될 것 같다는 근거로 드렸던 부분이 이, 어, 빅 가이들이, 부동산 developer big guy들이 주로 심천, 광동성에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되더라도 다른 군침을 늘, 어, 할, 어, 이 빅 가이들이 많고 굉장히 상당히 연착륙까지 높다고 보셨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이 어째 좀 그 저희가 봐야 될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갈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뭐 중국의 제이 리먼 사태가 올 거냐 말 거냐는 문제는 그 금융시장을 봐야 돼요.
예. 네.
그래서 뭐 서방 언론이 뭐라고 이제 막 쓰고 갈기는 것을 그대로 그냥 따라서 볼 일은 아니고, 또 중국의 무슨 이게 뭐 삼백 몇 조 되는 회사가 이제 문제가 되면 이건 뭐 큰일이다, 그걸 왜 그렇게 낮게 평가하냐 이렇게 얘기하죠.
네. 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중국 전체 대출의 뭐 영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순수 차입금만 놓고 보면 영 점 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네네. 음. 음. 음.
그리고 마켓 쉐어 자체도 오 퍼센트가 안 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이제 리먼 사태가 올 거냐 하는 것은 가장 민감하게 이걸 알아챌 수 있는 것은 금융시장이 변화했던 금리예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단기 금리가 이게 사실은 빅스 지수하고 똑같은 거죠.
음. 음.
시장이 불안하면 단기 금융시장의 긴, 그 긴축이 바로 일어나게 되고 그것이 금리 폭등으로 이어지죠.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차트를 보시면 이게 뭐냐면 중국 금융시장 단기 금리 추이입니다.
네.
그래서 십오 레이트 칠 일물하고 이제 repo 칠 일물짜리 금리인데 보시면 아까 이제 그 헝다의 신용평가를 투기 등급으로 내린 게 유월 달이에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사망 선고를 내린 것이 구월 달인데 지금 이 금리 추이를 보면 이 퍼센트에서 단기 금리가 금융시장은 이 점 오 퍼센트에서 별로 움직이는 게 없어요.
음. 별 변화가 없네요.
그렇습니다. 구월 달에서도 보면 이 난리를 쳤고 뭐 난리라고 하지만 금리가 폭등하거나 폭락하는 경우가 없어요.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서방 세계에서는 제이의 리먼이니 뭐 이제 공포지수가 어떠니 그러지만 중국 내부 시장은 이것은 이 헝다에 대한 금융시장의 충격이 그리 크지 않다고 보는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제이의 리먼이 올 거냐 하는 것은 금융시장을 보면 된다.
음.
그래서 이 단기금리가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것이 이게 시장의 카나리아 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봐야 되는 것은 첫 번째는 이제 광동성 정부의 액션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봐야 되고, 그리고 이것이 예를 들어서 그 확산이 되거나 전이가 된다고 하면 아마도 은행감독원이 맨 먼저 하는 것이 뭐냐 그러면 기존의 은행들을 보고 이 부동산 회사들한테 대한 대출을 선제적으로 이 회수하지 마라.
네. 음. 음.
이런 조치를 이제 내린다고 그러면 이것은 이미 감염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런 조치를 내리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것은 아마도 소프트 랜딩을 할 가능성, 그게 이제 대단히 높다.
음. 음.
이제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 저희가 이제 헝다그룹, 어, 파산 관련해서, 어, 이제 다섯 부작에 나눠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가 물론 이 상황을 간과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 그것보다는, 어, 과장하거나 어떤 팩트 체크가 안 되는 부분을 이제 설명드린 것이고, 어, 이렇게 저희가 이제 어떤 이제 시장을 이제 봐가면서 또 상황의 추이를 봐가면서 또 한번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